안녕하세요, 건아처리 활잡입니다. 오늘은 조준기 장착하는 방법 알려드리려고 조준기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활하고. 이 조준기는 보통 조준기는 장착하는 방법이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사실은 그냥 요 riser 있는 컴파운드 bow의 riser에 있는 조준기 장착용 mount hole에 8분의 1짜리 볼트만 끼우면은, 8분의 1짜리 아니면 그거보다 한 단계 윗 볼트만 끼우면은 보통은 장착이 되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어렵지 않죠, 하나도. 근데 굳이 조준기를 장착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었다는 거는 조금 이상하죠? 그도 그럴 것이 이 조준기는 조금 특이한 조준기거든요. 거리 측정기가 같이 붙어있는 IQ 디파인이라는 제품이에요. 그냥 보셔도 덩치가 상당히 크죠? 조준기가. 그죠? 예. 앞으로 보시면은 거리 측정용 모듈이 옆에 이렇게 장착이 돼 있고, 여기는 뭐가 반짝반짝하죠? 레이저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1밀리와트가 안 될 거예요. 아마 이거는 아주 좀 약한 그런 레이저이기 때문에 원거리 한 30m 이상 되는 거리에서는 거의 안 보일 것이고, 한밤에는 보이겠죠. 근데 낮 시간 동안에는 거의 안 보일 거예요. 이 레이저 사이트가 왜 장착이 돼 있냐면요, 0점을 잡기 위해서예요. 그 0점은 뭐냐, 화살이 날아가서 꽂히는 0점이 아니고요, 이 거리 측정용 모듈에 달려있는 레이저를 쏴서, 그러니까 이건 이 레이저는 가시 레이저는 아니에요. 안 보이는 레이저. 레이저를 쏴서 수광부로 들어오는 시간을 잽니다. 그래서 거리 측정을 하는 그런 타입인데, 거의 대부분의 거리 측정기가 그래요. 휴대용 거리 측정기가 그런데, 그 레이저의 0점을 우리 화살이 꽂히는 요 핀의 0점과 일치시키기 위해서 쓰는 그런 레이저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거는 참고점이에요. 참고점. 이게 딱 켜가지고 어디 딱 비친다. 여기 비치는 게 보일래나? 저 안 보이죠? <laughs> 안 보일 거예요. 지금 저 하얀 벽에는 빨간 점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움직이고 있거든요. 그 점하고 우리 조준기의 맨 위에 핀, 제일 가까운 근거리 핀이죠. 위에 핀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밑에 핀을 하셔도 돼요. 어느 핀이든 내가 거리 측정기의 그 reticle 역할을 하는 그런 핀을 세팅을 하고자 하는 핀에다가 0점을 맞춰주면 돼요. 몇 미터 거리에서? 20야드 거리에서. 18m죠? 헷갈려. 이게 야드밖에 안 돼요, 조준기가. 어떻게 잡아야 되느냐, 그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안에 들어있는 부품들이 이렇게나 많아요. 6종류가 되고요. 볼트도 와셔 스프링, 와셔 이런 것도 잔뜩 들어있고요. 여기 조정을 하는데 필요한 렌치들도 여러 종류가 들어있습니다. 뭐 이렇게 복잡해? 이런 생각이 드실 건데, 일단은 한번 제가 장착해 놓은 조준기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조준기를 이렇게 보시면은 구조가 아주 복잡해요. 그죠? 아주 복잡해요. 마운트 부위만 해도 지금 볼트가 하나, 둘, 셋, 넷, 네 군데가 들어가요. 이건 뭐냐면은 각도 조절하는 볼트거든요. 이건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어쨌든 처음에 장착하실 때는 이 뒤에 구멍이든 앞에 구멍이든 한 조를 씁니다. 원하시는 데다 붙여주시면 돼요. 자, 붙일 때는 어떻게 하냐. 먼저 위에 쪽에다가 8분의 1짜리 요 볼트, 접시머리 볼트죠? 예, 요거를 위에 쪽에다 상부에다가 장착을 합니다. 이 안에 뭐 렌치는 다 들어있어서 아주 편하네요. 조립하는 것 자체는. 자, 이렇게 좀 보이죠? 자, 조립을 하되 얘가 좀 움직일 수 있도록 여지를 좀 두신 다음에, 그 다음에 32분의 7짜리 요 거친 나사 크죠? 좀? 예, 요거를 장착하는데 보시면은 스프링 와셔가 들어있어요. 스프링 와셔를 먼저 끼우시고, 그리고 얇은 와셔를 그 다음에 끼우십니다. 이렇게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 이걸 조였다 풀었다를 좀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한 다음에 아래쪽 볼트 구멍에다 끼우고 결착을 해줍니다. 결착을 해줄 때는 일단은 디폴트로 가세요. 디폴트로. 디폴트라는 거는 기본적인 위치라는 얘기예요. 기본적인 위치. 아주 기본적인 위치에다 놓으세요. 뒤에 보시면은 여기 무드 볼트가 들어가거든요. 무드 볼트는 모두 풀어 놓으세요. 일단은 여기 딱 맞는 렌치가 있거든요. 무드 볼트는 모두 풀어 놓겠습니다. 모두 풀어 놓은 상태가 되면은 얘가 움직일 수 있는 폭이 최대가 돼요. 지금 움직여지죠? 자, 이 상태에서 조금 올린 상태에서 결착을 할 거예요. 아, 이건 결착하면 안 돼요. <laughs> 다 풀어놓고 얘를 결착하되 너무 세게 하실 필요 없어요. 지금은 이쪽 볼트는 약간은 움직일 여지를 줘야 돼요. 이렇게 판스프링이 들어있는 이유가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20m 0점을 잡습니다. 맨 위에 핀으로 여기 붙어있는 맨 위에 핀 있죠? 20m 0점을 대충 잡아요. 20야드에서 잡으면 더 좋고요. 20야드면은 뭐 18m죠? 10% 빼면 되니까. 자, 18m에서 0점을 잡고요. 잡은 상태에서 요 레이저를 쏩니다. 자, 레이저 지금 보이죠? 빨간불 들어와 있는 거. 자, 이걸 보는 거예요. 20m 0점을 잡고 조준을 했을 때 요 빨간불이 어디 있는지를 보는 거예요. 여기 들어있는 표적지. 이게 표적지가 딱 돼 있어요.
여기 뭐라고 써있느냐? 20야드 핀, 그리고 여기는 레이저. 20야드에서 0점을 잡은 상태에서 20야드 핀을 딱 여기 얹혀놨을 때 레이저가 여기 보이게 조정을 해라라는 얘기예요. 어떻게 조정하느냐? 자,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무드볼트가 답이에요. 요 뒤쪽에 있죠? 상하를 조정할 때는요, 얘를 이렇게 가장 위로 올려놓은 상태에서 이 무드볼트를 조금씩 조여주잖아요? 조금씩 조여주면은 보이려나 몰라. 자, 조이니까 얘가 어떻게 돼요? 헤드가 아래쪽으로 살짝 살짝 내려가죠. 예, 아주 뭐 어려운 원리는 아니에요. 살짝 살짝 내려가죠. 그러면은 어떻게 되느냐? 저기 지금 레이저가 보이나? 잠깐만 올려볼게요. 레이저 보이죠? 레이저도 같이 올라가겠죠? 아, 올라가는 게 아니고 내려가겠구나. 이렇게 하면 내려가죠? 만약에 0점 핀이 지금 여기 위치에 있다, 20m에서. 그러면 요 정도면 맞는 거예요. 자, 상하는 이렇게 조절하고요. 좌우는 어떻게 조정하느냐? 좌우는 여기 옆에 보면은 무드볼트가 두 개가 있어요. 요 뒤에 쪽에 볼트를 다 풀러놨어요. 많이 많이 풀러놨습니다. 뒤에 쪽에 볼트를 거의 끝까지 다 풀러놨어요. 자, 앞에 쪽에 볼트를 천천히 조여 볼게요. 이제는 얘를 풀르고 왼쪽으로 지금 가죠. 얘를 풀르고 뒤에 있는 거를 조여 볼게요. 이렇게 조이면은 왼쪽으로 가는 게 보이세요? 이렇게 되면은 아주 작은 차이인데, 지금 출발점은 아주 작은 차이인데 레이저를 쏴서 보게 되면은 레이저의 위치는 엄청 큰 변화가 생겨요. 왼쪽 오른쪽으로 상하로 거의 한 1m 폭은 되는 것 같아요. 20m에서 쏴보면은 1m 폭도 넘게 변화가 오는 것 같아요. 이 0점 핀은 아주 미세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0점을 다시 잡아야 돼요. 그 다음에는 뭐 어쨌든지 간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레이저 차트 있잖아요. 차트에 딱 들어올 수 있도록 첫 핀이 중심에 들어가고 레이저는 밑에 핀에 들어갈 수 있도록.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하느냐. 자, 여기 파워 버튼이 있어요. 파워 버튼은 본체 아래쪽에 코드로 연결이 돼가지고, 예, 딱 누르게 되면은 파워가 on 되고요. On 됐죠? 한 번 더 누르면은 거리가 나와요. 이렇게.
그죠? 수치가 막 변화하는 게 보이죠? 눌러놓고 나면은 한참 동안은 보여요. 5야드 나온다고 돼 있고, 거의 뭐 5야드네요. 5야드. 4야드 이렇게 좀 내려서 하니까. 자, 레이저로 한번 0점을 맞춰놓고 난 다음에는 조율이 된 다음부터는 맨 위에 있는 핀 혹은 뭐 어느 핀이든 자기가 정해놓은 핀, 이건 0점은 기본적으로 다 잡아야 되기 때문에 맨 위에 핀으로 하는 게 맞아요. 맨 위에 핀에 목표물을 놓고 먼저 거리 측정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핀별로 거리를 미리 프리셋 해놓은 대로 사격을 하면 되겠습니다. 좀 설명이 복잡해요. 난해하고. 그죠? 워낙에 복잡하고 난해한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설치하시다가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전화로 안내를 해드릴게요. 전화보다 이게 낫긴 할 텐데, 제가 하여간 최대한 쉽게 설명을 해드렸어요. 기본은 그거예요. 여기 있는 고정되어 있는 레이저랑 고정되어 있는 레이저의 위치랑, 레이저 계속 보여드리죠, 제가. 레이저의 위치랑 20야드, 그러니까 18m 0점을 잡아놓은 그 핀하고 위치를 여기 보면 한 2인치? 2인치 내지 한 3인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2인치 내지 3인치 하단에 위치할 수 있도록 세팅을 미리 한다라는 거죠. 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처음에 출시했을 때 40만원도 넘었어요. 아주 비쌌죠. 제가 그래서 그 돈이면은 차라리 그냥 거리 측정기 괜찮은 거랑 조준기 괜찮은 거랑 두 개 사가지고 같이 운영하면은 그게 더 편할 수 있지 않을까, 더 가볍고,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제조사에서 대폭 할인을 해서 저희한테 꽤 많은 물량을 넘겼어요. 자, 그래서 28만원, 단돈 28만원에 거리 측정기가 달려있는 7핀짜리 IQ사의 조준기 판매 중이고요. 이 제품은 뭐 이것저것 많이 달려있어요. 보면 기본적인 부가 요소들, 그리고 핀에 불 들어오는 거, 이것도 기본으로 다 소화를 하게 돼 있어요. 그런데다가 우리 처음 하시는 분들 토크가 좀 아리까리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여기 레티나 파란색 보이죠? 레티나 기능을 활용한다면은 토크에 대한 어떤 부자연스러움도 충분한 연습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는 조준기입니다. 아주 멋져요. 저는 이 가격이라면은 이거 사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 전에는 좀 많이 비싸다고 생각했거든요. 자, 여기 핀에 불 들어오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꺼지는 것만 보이는 것 같아요. 누르면 누를수록 이렇게 점점 점점 들어오다가 꺼져요. 자, 따로 사이트 라이트가 필요 없어요. 여기 그냥 있는 버튼 누르면 돼요.
아이큐 디파인 조준기였습니다. 아주 쓸만한 조준기예요. 헌팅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조금 안녕. <laughs> 저 따라왔네요.
그림 그려온 거예요.
그림 그렸어. 아이고, 너 앞머리 왜 잘랐니?
내가 잘랐어. 왜?
전 이만. 안녕.